안녕하세요. 명품과일 팜르메스입니다. 망고 후숙을 할 때 그냥 상온에서 놔두면 되겠지? 라고 생각해서 후숙을 했는데 후숙이 예쁘게 잘 되지도 않고 말랑해져야 되는데 딱딱하기만 하고 점점 쭈글쭈글해지지 않았나요? 결국 잘라서 먹어보면 너무 셔서 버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오늘 망고 후숙하는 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망고는 열대 과일로 온도와 습도에 굉장히 민감해요. 냉장 보관을 권장하지 않는 이유도 낮은 온도로 인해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들 온도는 신경을 많이 쓰는데 반대로 습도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망고가 쭈글쭈글하게 되고 후숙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온도도 중요하지만 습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망고를 구매하면 후숙된 정도에 따라서 색깔과 딱딱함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요 정도의 진한 노란색이라면 그냥 상온에 두시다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진 시점에서 드시면 돼요. 반면에 연한 노란색이고 굉장히 딱딱하다면 상온에 이, 삼 일 정도 두는 걸로는 후숙이 잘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망고를 어떻게 하면 잘 후숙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밀폐 용기에 넣고 겉면을 헝겊이나 키친타올로 덮어주세요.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망고 한 개는 통 안에 넣었고 한 개는 그냥 놓고 오 일 정도를 후숙을 진행하였어요. 결과가 완전 다르지 않나요? 두 개가 똑같이 오 일 정도 후숙하였는데 그냥 상온에 둔 거는 후숙이 되었지만 쭈글쭈글해졌어요. 반면에 락앤락 통 안에 넣은 거는 완전 예쁘게 후숙이 되었죠. 물론 쭈글쭈글해졌다고 못 먹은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수분감이 빠져나가니까 식감이 달라져요. 통 안에서 후숙이 잘 된 이유는 망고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가 통 안에 가득 차게 되어서 후숙을 가속화시킵니다. 또 밀폐되다 보니 내부의 습도를 높게 유지해서 후숙이 잘 진행돼요. 다른 방법으로는 에틸렌가스가 많이 나오는 사과를 망고 옆에 두어서 후숙을 빠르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망고 상태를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눈으로 색깔 변화만 보고 망고의 후숙 상태를 체크하는 것은 좀 위험해요. 항상 만져봐서 약간 말랑말랑해지면 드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과숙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색깔이 진한 노란색이고 검은 반점이 잔잔하게 보이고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말랑한 느낌 든다. 그러면 바로 드시면 돼요. 두 번째로 색깔은 이것보다 옅은데 아직 말랑한 느낌보다 살짝 딱딱한 느낌이라면 상온에서 이, 삼 일 정도 헝겊을 덮어서 후숙을 진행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색깔이 완전 옅은 노란색에다가 너무 딱딱하다면 상온보다는 밀폐 용기에 넣어서 헝겊을 덮어주세요. 그러면 빠르게 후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비싼 과일 버리지 말고 과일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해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